안녕하세요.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을 하고 싶은데 현재 무직인 경우 개인회생을 하려면 반드시 직장은 있어야 하거든요. 따라서 무직인 상태로 개인회생을 할 수는 없습니다. 직장만 구하면 바로 회생을 할 수 있는데요. 간혹 직장을 구하고 나서도 월급을 받기 전이면 회생을 할 수 없는 거 아닌가라는 질문을 하시는데요. 월급을 받기 전이라도 회생은 할 수 있습니다. 즉, 개인회생을 하기 위해서 월급을 받을 필요는 없고요. 직장이 구해지기만 하면 바로 개인회생은 할 수 있어요. 다만 이렇게 직장을 구하고 곧바로 개인회생을 할 경우에 일정한 내용의 보정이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직장을 구하고 곧바로 개인회생하면 어떤 내용의 보정이 나오는지 설명드릴 테니까 미리 이 보정 내용을 숙지해서 개인회생 이후 그 보정에 대해서 대비한다면 취업 후 곧바로 회생을 한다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겠다고 하겠네요. 직장을 취업하고 곧바로 개인회생하면 어떤 보정이 나오는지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제 보정 내용이거든요. 최근 취업 채무자의 직업과 관련하여 채무자가 최근에 입사하여 근무하고 있는 사업체의 규모, 그러니까 사업체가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지, 그리고 전화번호를 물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취업 경위, 고용주와의 관계를 밝히고 채무자의 근로제공 유형 및 근로시간, 급여 산출 내역, 상여금 지급 시기와 상여금이 구체적으로 적시된 채무자의 근로계약서, 사업자 등록증 사본 및 사업주의 급여 확인서를 각 제출하라 라는 명령이 나오기도 하고요. 채무자가 제출한 소득에 관한 자료만으로는 정확한 채무자의 현재 소득을 신뢰하기 어렵다 판단할 경우에는 급여가 입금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금융거래 자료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금융거래 자료는 최소 삼 개월 이상의 금융거래 자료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고요. 근무처의 상호를 확인할 수 있는 사진을 포함하여 근무하는 모습이 담긴 사진 세 장을 촬영해서 제출하도록 하고 있어요. 또한 최근 직장이 반영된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연금 산정용 가입 내역 확인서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 사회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 사유를 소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보정 내용과 관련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최근 취업했을 경우 사업체의 규모나 취업 경위, 고용주와의 관계 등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기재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특별히 어려울 건 없습니다. 예를 들어 뭐 지인을 통해서 취업을 했다. 그 경우 지인의 소개로 취업을 했다라고 간략하게 기재를 하면 되고요. 또는 뭐 잡코리아 등 직업 관련된 알선 사이트를 통해서 취업을 한 경우 그와 관련된 자료를 제출해도 됩니다. 그리고 근로시간, 급여 산출 내역, 뭐 상여금 지급 시기, 이러한 내용은 근로계약서를 작성한다면 모두 다 기재되는 내용이거든요. 따라서 근로계약서만 작성했다면 그 근로계약서를 제출하면 이에 관해서는 당연히 소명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급여 입금 내역을 삼 개월 이상 제출하도록 하고 있잖아요. 이 자료의 경우에는 통장 사본은 해당하지 않고요. 즉 통장에 찍혀 있는 걸 복사해서 제출하는 것이 아니고 그 통장 거래 내역을 인터넷에서 발급받을 수 있거든요. 그걸 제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여가 정확히 찍혀 있는지 법원에서 확인하는 거죠. 따라서 최근 취업해서 회생을 했다면 삼 개월 또는 한 육 개월 정도 있다가 법원에서 이렇게 급여가 통장에 정확히 찍혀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근무하고 있는 사진을 세 매 찍어서 제출하도록 하고 있잖아요. 이건 간단해요. 실제 근무하고 있는 사진을 촬영해서 대리인에게 제출을 하면 대리인이 알아서 그걸 법원에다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회보장보험 있죠. 사대보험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 사대보험은 가입이 될 수도 있고, 예를 들어 프리랜서로 일을 하면 사대보험 가입을 안 하는 경우도 있죠. 이 경우에는 이제 프리랜서로 근무한다는 사실을 소명하면 될 것이고, 사대보험이 가입되어 있다면 그와 관련된 자료를 제출하면 됩니다. 이와 같이 최근 취업하고 개인회생을 한다 하더라도, 즉 급여를 한 번도 안 받고 회생한다 하더라도 특별히 문제되는 건 없고요. 본인이 급여를 정상적으로 수령하고 있고 실제 근무만 하고 있다면 전혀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취업을 하고 바로 회생을 하게 되면 조건부인가 결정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과거 소득 일 년을 평균 내서 개인회생 변제금을 산정하는 게 원칙인데, 이 경우에는 과거 소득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 소득을 가지고 회생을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후에 회생 후 급여가 급격하게 증가하거나 하는 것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조건부 인가 결정이 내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와 같이 바로 취업하고 회생한다 하더라도 특별한 어려움은 없으니까 반드시 급여를 받아야 회생이 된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다만 한 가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내가 아직 받지 않은 급여지만 한 달 후부터는 급여를 받게 되겠죠. 그 받게 될 실제 급여가 어느 정도인지는 반드시 정확히 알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그 예정된 급여를 가지고 개인회생 신청서를 작성하기 때문이죠. 네, 이번 시간에는 취업 후 바로 회생을 했을 때 어떤 보정이 나오는지 설명드렸는데요. 오늘 설명드린 내용 외에는 특별히 어려운 부분이 없으니까 이번 영상 보셨다면 미리 이 보정에 대해서 대비를 하신다면 회생하는데 전혀 문제는 없다고 하겠습니다. 이상 구명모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